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수요 예배의 자리로 저희를 인도해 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세상의 분주함 속에서 다시 한번 멈추어 서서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허락하신 이 귀한 시간을 통해 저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과 생각, 시선이 온전히 주님께로 향하게 하시고 이 시간이 형식적인 예배가 아닌 진실한 마음으로 주님과 깊이 교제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하루하루를 살아가며 너무나 많은 일들에 지치고 흔들리는 우리의 삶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오늘 이 예배를 통해 주님의 품 안에서 참된 쉼과 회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로 고민하고 앞날이 불안하여 염려하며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현실 가운데 주님의 말씀은 변하지 않는 소망임을 믿고 다시 붙들게 하옵소서. 주님의 말씀이 저희의 발의 등불이 되고 우리의 길을 비추는 빛이 되어 주심을 믿으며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도 요동하지 않는 믿음을 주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연약한 믿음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여러 상황과 감정 앞에서 때로는 낙심하고 불평하기도 하며 주님께 기도하기보다는 스스로 해결하려 했던 어리석음을 회개합니다. 우리의 중심이 흔들릴 때마다 다시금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삶의 모든 영역에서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그 뜻을 구하며 살아가는 자 되게 하옵소서. 오늘의 시간 주님의 말씀이 우리의 영혼 깊숙이 스며들게 하시고 우리 안에 있는 혼란과 갈등, 두려움이 말씀 앞에서 사라지게 하소서. 주님, 지금 이 시간에도 몸과 마음이 연약하여 주님의 위로와 치유를 간절히 구하는 자들이 많사오니 주께서 친히 그들의 이름을 아시고 찾아가 주시며 눈물 흘리는 이들의 기도를 외면하지 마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육신의 병으로 고통받는 자들에게는 주님의 치유의 손길이 임하게 하시고 마음의 상처로 괴로워하는 이들에게는 주님의 위로로 가득 채워 주옵소서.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외로운 고통 속에서도 주님은 늘 함께 하시며 도우시는 분이심을 기억하게 하시고 그 믿음으로 오늘 하루를 버티고 이겨내는 힘을 주옵소서. 하나님, 이 수요 예배가 단지 한 주의 중간에 드리는 예배가 아닌 저희의 영적 방향을 다시금 재정비하는 전환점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영혼을 말씀으로 깨우시고 기도의 자리에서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며 말씀의 진리를 따라 다시 세상을 향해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능력을 공급하여 주옵소서. 예배를 통해 회복되고 회복된 심령으로 세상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시며 주님의 사랑과 공의를 삶으로 실천하는 자 되게 하소서.